포천에서는 오는 10일 시장 보궐선거와 함께 경기도의원 보궐선거도 함께 치러집니다. 경기도의원 보궐선거에는 4명의 후보가 출마했는데요. 이지훈 기자가 4명의 후보를 소개합니다.
이번 선거에 출마한 4명은 더불어민주당 김우석 후보와 자유한국당 김성남 후보, 바른정당 최홍하 후보, 민중연합당 임만철 후보입니다. 기호 6번 민중연합당 임만철 후보는 민족문제연구소 경기북부지부 포천지회 지회장을 지냈습니다. 민중연합당 임만철 후보는 포천시 청소년 노동인권센터 설립과 버스 공영제, 공공산후조리원 설치 및 확대, 수학여행 및 체험학습 무상화 등을 주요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오는 12일 치러지는 경기도의원 보궐선거, 이 포천 표심이 4명의 후보 중 누구에게 향할지 관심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